음? 안녕하십니까. 아, 지금 작업 중에 또 이 장면 하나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실리콘 쏜 거 보이시죠? 아, 이게 어떤 상태에서냐면은 실리콘 긁어내죠? 아, 긁어내죠? 싹 긁어내죠? 속에 다 젖어 있죠? 지금 삼월에 다 젖어 있죠? 음, 그래갖고 요거를 다 긁어내고 칼, 아, 요 긁어낸 도구거든요. 뭐 기계, 기계는 좀 위험해갖고 제가 쓰질 않거든요. 힘들더라도 칼, 끌, 요거면은 다 이런 식으로 다 제가 긁고 작업하는 장면입니다. 네, 보셨죠? 싹 긁어내죠 지금? 음, 속에 다 젖어 있죠? 어, 심각하죠? 네, 그래갖고 힘들더라도 싹 긁어내고 다시 제가 완벽하게 이쪽에 쏜 거 보이시죠? 쏜 거 요런 요게 아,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작업할 거예요. 아, 싹 긁어내야 되거든요. 이거 위에다 또 이 위에다가 또 누가 왔으면은 이 위에다가 그냥 한번 대충 또 하얗게 또 발라놓고 갔겠죠? 그러면 안 돼요. 다 젖어 있죠? 속에 지금 다 젖어 있죠?